저 혼자 디방 반가운 소통의 시간으로 가져볼까 합니다. 오프닝에서 이무진의 교수님 죄송합니다라는 노래 들려드렸어요. 아마 요맘때쯤에 여러분들 가장 공감하는 그런 노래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이 노래 제목이 뭐지? 과제송?
과제곡.
과제곡이라고 하는데 저도 물론 이 노래 알고 있습니다. 위안이 되었던 영화도 하나 있었습니다. 성적은 행복순이, 아니, 행복은 성적순이 아니잖아요 라는 영화가 기억이 나는데 성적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것들이 많다라는 것. 교수님 혹시 비가이어 디자인 과제에 문의해 드려도 될까요? 네, 오늘 요런 시간에 이제 제 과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이제 연결이라는 게 네 번째 과제잖아요. 그래서 가장 어려운 것은 분명합니다. 왜냐하면 제가 그 과제가 순서가 난이도가 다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선은 먼저 단도직입적으로 이야기하면 전혀 상반된 단어 두 개를 일단은 매치시키세요. 언어적 디자인으로 접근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뜨거운 것과 차가운 것, 상승과 하강, 조금 더 발전을 하면 이제 빅과 스몰을 단어를 두 개를 붙여요. 그렇게 해놓고 빅을 작게 쓰고 스몰을 크게 쓰는 겁니다. 이렇게 두 단어를 연결시켜보고 상반된 이미지를 표현해 보라는 거예요. 시각적으로 무언가를 반대로 표현하는 훈련을 하는 겁니다. 참고가 되셨길 바라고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운동하면서 듣고 있어요. 강은님, 운동하면서 듣고 있는 바람직한 학생입니다. 운동과 학업을 동시에 운동하다가 중간에 <laughs> 튀어왔어요. 운동하면서 들으셔도 되잖아요. 네, 운동하면서 들어도 좋은 디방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왔더니 방송 배경이 틀려졌네요. 네, 제가 이쪽에서 건너편으로 넘어온 것 뿐이에요. 별거 아닌데 분위기는 확 달라지죠? 교수님 오늘 코디 학교티 <laughs> 학교티 아니고요. 저 사고 싶어요. 아유, 이거 뭐, 네, 사고 싶으면 네, 돈 주고 사세요. 네. 또 사진과 여행 과목도 진행을 하고 있는데, 사실 사진과 여행 과목은 매주 과제를 하는 만큼 여러분들이 부담도 되겠지만 또 반대로 가볍게 나가서 사진을 찍어보는 그런 계기를 이제 만들어 드리고자 하는데, 마지막에 제가 여러분들 이제 과제를 평가를 할 때 약간의 팁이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과 좀 차이가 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과제는 특히 사진 같은 경우에는 무슨 말이냐면 비슷한 주제가 많이 있습니다. 제일 많은 게 이 반려견들이에요. 강아지, 고양이. 또 그 다음 많은 <laughs> 과제가 아기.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조금 더 남들은 생각하지 않는 어떤 주제나 구도나 각도나 또는 소재가 뭐가 있을까를 좀 생각해 보시면 조금 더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을 것이다. 사실 모든 과제가 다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항상 기말 과제는 데드라인까지 드려요. 더 이상 과제를 받을 수 없는 날짜까지, 지금 정확히 확인은 안 되는데 가장 늦은 날짜를 해드릴 겁니다. 공유가치 컨텐츠 기획론은 여러분들이 일찍 낼수록 제가 조금이라도 코멘트를 해드릴 그런 기회가 있기 때문에 먼저 내면 먼저 낼수록 유리하다. 이웃집 김도도님, 네, 아주 도도한 이웃집 사람인가봐요. 사진과 여행 너무 좋습니다 하셨습니다. 사진과 여행 1학기 때 듣고 교수님 수업에 편해서 <laughs> 네, 너무 또 띄워주시면 또 제가 또 의자에서 뜹니다. 이강인님 벌써.